오랜만입니다. 씨가 음 하잖아요.
왜 찢은 거예요? 그냥 다 좋아해 주니까.
좀 시작해야 돼.
어.
써, 내가 써가지고.
아, 되게 네, 안녕하세요. 네, 늦어서 죄송합니다.
네.
네.
자, 일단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성량이 너무 크죠?
호! 호!
방금 네, 부숴가지고.
네. 자, 워너비어 안녕하세요.
스타!
아스트로의 진진
라키입니다. 야!
뿌뿌뿌.
의 그 한을
예, 그, 그, 어, 첫 방송에 다 풀었어요 이미. 예, 예, 다음에 천천히 좀 자제를 하려고.
아, 오늘 플러스
근데 오늘 되게 자제한 거예요, 여러분들.
예.
예.
리허설 때보다 많이 자제한 거예요.
예, 리허설 때 끝까지 한번 텐션 올려보고 이제 아, 좀 갔다.
예. 예. 아, 이건 너무 그치.
그러니까 천천히 이렇게 잘 오늘 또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거는 또 로아랑 계속 이렇게 멘션 파티도 하고 막 이러면서 응원 받으면서 마음 잡고 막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죠. 음.
형은? 리허설을 이제 생방하기 전에 하는데 카메라 리허설 때는 이게 마이크 노선이 잘못된 거예요.
음.
마이크가 제 왜 아예 안 들리는 거예요.
저희 인이어에
아예 저희 인이어에 아예 안 들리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거 한 번 하고 난 다음에 결국엔 그 반년 동안 준비한 그거를 어, 데뷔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조금 멘붕이었어요. 되게 멘붕이었고 화, 화도 많이 났고
아, 우리 이따가 숨 좀 쉬자 해야 돼.
어, 어, rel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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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Calm down, relax. 그래서 이제 차분하게 말씀드리고 다행히도 무대 올라가기 전에 테스트를 또 한번 해주셨어요.
네. 네, 마스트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귀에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오케이.
그래가지고 예. 하고 오케이.
그리고 일어나면서 아, 첫 방이니까 잘해보자 할 때 오 들어온다. 그래서 아, 또 첫 방인데 잘해보자. 아.
들어가보자.
그래서 <laughs> 어.
자, 들어가자. 아, 이거 아로하가 좋아 좋아하겠지? 이러면서 이제 밤새 핸드폰을 뒤지면서 찾아낸 그 변사또, 오늘의 변사또였죠.
네. 변사또. 어.
예.
우리가 흘린 땀 모아 잔 채우고 마스크 치우고 잔 채우고 마스크 치우고 건배사는 변함없는 사랑으로 또 만나요. 변사또 숨 좀 쉬자.
그리고 이제 우리 로아들이 그냥 다 좋아해 주니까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앞으로 또 더 재밌고 뭐 신선하고 막 저희만 할 수 있는 그런 노래들을 또 만들고 또 보여드리고 할 테니까 네, 이번 숨 좀 쉬자.
어. 음.
네, 아스트로의 또 이제 진진라키의 새로운 시작이다.
어?
마, 마이크가 안 들려요. 오, 오.
어.
<laughs> 어, 아, 어, 들려.
이 인이어의 저희 상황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냥 허공에서 이러고 이러고 있어가지고, 예, 아무튼 뭐라 했죠?
약간
아, 새로운 시작이다.
끝에
아, 그래가지고
성량이 너무 좋아서 그래 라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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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갔나?
마이크가 나, 나갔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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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퍼센트인데요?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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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백 퍼센트, 배터리가 백 퍼센트로 다시 돌아왔어.
우리의 모두
이 세상 속에
소소한 행복이라도 좋으니까 우리가 흘리다 모아 다 치우고 마스크 치우고 다 치우고 마스크 치우고 건배사는
팬싸 오랜만입니다.
숨 좀 쉬자. 어젯밤에
아, 좋지 않을까요?
네.
네, 잘 맞는 것 같아요. 엠씨 잘, 잘 맞아요.
그렇죠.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에, 에이고, 네.
네. 네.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팬사인회 이 년 만에 대면 팬사인회를 또 하게 됐는데 어, 이렇게 너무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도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고 내려가 보도록 하죠.
하이! 아, 네.
네! 자, 그럼, 자 그럼 지금까지 워너비어스 아스트로요.
자, 아셨습니다. 아,
맞춘 거 있잖아.
아, 이게 그 몰라, 몰라.
V, V, 유닛이라고.
계속 안 돼, 그게.
응, 응. 자, 그럼 지금까지 워너비어스 아스트로의 진진 감사합니다.
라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해! 가, 갑시다.
다들 손, 손 씻는 거 잊지 말고.
앞으로의, 네, 앞으로의 무대를 또 다 봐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뭔 말이야? 아, 내가 만든 말이니까 뭐, 뭐, 몰라, 몰라.
음, 음, 저, 저, 라키는 쉽지 않아요, 여러분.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 쉽지 않아요. 아,
자, 자, 저희가 까먹고 있던 게 있네요. 바로 포토타임. <laughs> 여러분들, 에, 라키, 제가 라키를 좀 닮아가고 있는데, 주면 돼요.
아, 죄송해요. <laughs> 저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여기, 여기 센터, 센터 여기.
라키랑 저랑 이렇게 쓸 거예요. 좌우로.
음.
네, 센터 여기.
자, 시작.
자,
하나.
하나, 둘.
오, 허벅지 탄탄한데. 오케이.
내 얼굴에 무슨 일이지?
<laughs> 오케이, 저 이렇게 갈게요. 아, 안쪽으로 갈까? 안쪽으로 더.
아, 그래.
안쪽. 오케이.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엠제이.
어, 여기서 나온다고.
어, 접근 방법을 그렇게 가는구나.
어, 엠제이 형이 포즈를 지었다.
엠제이 형 했으면 이거 했겠죠, 또.
그, 그 뭐야?
이제 이마 맞대고.
아, 이마 맞다고?
라키랑 저랑.
나랑 엠제이 형을 생각하는 생각이 좀 다르네.
아, 그래. 넌 어때?
어, 난 뭐 이, 이거였겠지?
아, <laughs>
<laughs> 아, 난 그거밖에 생각 안 나는데.
아, 맞네.
어.
어, 내가 엠제이 형을 되게 어, 잘 모르네.
잘 모르네. 관심을 좀 가지자고.
어, 그래. 이거였겠다.
어, <laughs> 그지? 그지?
이렇게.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그러면 이거 말고. <laughs> 아, 어, 숨 좀 쉬자. 어, 숨 좀 쉬자.
어.
그거.
아, 이게 사실 비하인드를 조금 마, 말씀드리면 이 그 광고 보시면 개비스콘 아시죠?
음.
그 아저씨가 음 하잖아요.
네. 아.
할 거야.
그거 따서 만든 게 이거예요. 네.
이거 되게 좀 그러네.
그렇네요. 네.
어, 좀 그러다 되게.
저희가 아무튼 그 숨 좀 쉬자 포즈를 마무리하고 저희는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숨 좀 쉬. 그, 네, 자, 네.
자, 저희는 어 뭐야?
아, 아, 그 자랑할 거 있어가지고. 아, 뭐 생각해보니까 이거 제가 찢은 거예요.
오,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
제, 네,
안 그러면 집에 집에 가서 라키가 이거 저한테 카톡 보낸단 말이에요.
네, 제가 찢은 거예요. 제가 그, 네, 그것도 어제, 어제 갑자기 이렇게 했는데,
나 잘못 얘기했어? 이런단 말이에요. 예, 칭, 칭찬 많이 해주시고 박수 많이 쳐주세요. 라키가 편하게 잘 수 있도록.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그랬어요. 네, 네.
자, 아무튼 저희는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워너비 스타 아스트로의 진진 감사합니다.
자, 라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